자, 이렇게 해서 앞에까지 우리가 양도소득세 핵심, 그리고 이제 이 핵심 중에서 기타에서 플러스 알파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양도의 정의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또 기타에서 또 중요한 게 바로 484페이지 세 번째 양도 취득 시기입니다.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라고 그러죠. 자, 거기다 형광펜 밑줄 쫙 하시고요. 여기 출제자 의도는 뭐냐? 자, 보니까 오른쪽에 사례상 여러 가지 사례가 있겠죠. 그 시기, 언제 양도 취득의 시기인지 그 시기를 파악할 수가 있겠는가. 한쪽은 양도면 한쪽은 취득이 되겠죠. 또 양도한 사람은 그 전에 또 취득한 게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왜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하겠냐 이거죠. 시험에 나온다는 것은 무언가 양도소득세에서 의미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겠네요. 그럼 어떤 의미가 있냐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요 과세 요건이 있죠. 과세 요건 중에서 이 과세 표준 계산할 때 요때 의미가 있어요. 요때. 자, 요거는 486페이지 보시면은 우리 과세 표준 계산 흐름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양도가액, 판가액이 되겠죠? 판가액에서 들어간 비용, 필요경비를 빼주면은 양도 차익이에요. 그러면은 양도가액은 뭐겠어요? 양도 시기 당시의 양도가액이 되겠죠. 양도 시기 당시의 양도가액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도 시기가 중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필요경비라는 것은 취득 시기 당시의 필요경비가 되겠네요. 샀을 때, 취득할 때. 그러니까 취득 시기가 의미가 있겠네요. 그래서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양도소득 금액이 있죠. 밑에 두 번째, 486페이지 두 번째 그 보니까 양도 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빼주면 그게 양도소득 금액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장기 보유다. 보유 그러면 기간이 있겠네요. 보유 기간. 여기 3년 이상 보유해야지만 이걸 해주거든요. 그럼 보유 기간. 보유 기간이 언제겠습니까? 당연히 취득 시기 1부터 해서 양도 시기 1까지겠죠. 즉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가 보유 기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양도의 시기, 취득의 시기가 중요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그래서 과세 요건에서 이 과세 표준을 구할 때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하겠고요. 또 하나는 비과세에서 중요합니다. 비과세. 비과세에서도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해요. 자, 491페이지 보니까 비과세 중에서 첫 번째가 1세대 1주택 2년 이상 보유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고? 보유기간. 보유기간이 뭐다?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다. 즉 그러니까 취득 시기일부터 양도 시기일까지니까 취득의 시기, 양도의 시기가 중요하겠네요. 그럼 마지막은 부과 징수. 부과 징수에서도 중요하겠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양도 시기가 중요하죠. 494페이지 보시면은 494페이지 거기에 예정신고, 확정신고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뭐 양도일 말이, 그래서 양도 1이 속하는 달의 말이다. 그 다음에 확정 양도 1 다음 연도 이렇게 되어 있죠? 양도 1, 양도 1이 뭐예요? 양도 시기죠. 그러니까 양도의 시기가 중요하다. 그런 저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484페이지. 자, 우리 대표적인 매매가 있고, 그 다음에 특수한 경우, 그 다음에 어떤 시기의 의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면은 우리 매매 보니까 원칙이 뭐예요? 양도소득상 매매의 경우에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는 뭐다? 사실상 대금 청산일이 됩니다. 자, 검정펜 밑줄 하겠습니다. 사실상 대금 청산일. 사실상이에요. 형식상이 아니라 사실주의니까. 그에 반해서 오른쪽에 우리 취득세에는 뭐가 중요했습니까? 취득의 시기가 중요했죠. 취득의 시기. 그래서 424페이지, 424페이지 취득의 시기 나와 있죠? 취득의 시기. 자, 요거는 왜 취득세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했습니까? 취득세는 신고납부 세목이기 때문에 중요하죠. 물론 양도소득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부가징수세 관점에서 취득세는 취득의 시기가 중요했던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거기는 보니까 우리 승계취득 대표적인 게 이제 유상 매매죠. 보니까 계약상 잔금 지급일이죠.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요? 양도소득세는 사실상 대금 청산. 대금 청산을 했다. 대금은 뭐예요? 결국 잔금 대부분 청산하는 거, 잔금을 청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국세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잔금, 그죠? 대금 청산이에요. 지방세는 그죠? 잔금 지급 이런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취득세는 계약상, 양도소득세는 뭐예요? 사실상이다. 이걸 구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예외적으로 원칙은 그런데 예외적으로 등기 등록 접수일 또는 명의 개서일, 주주 이름을 바꾸는 것 같다 우리가 명의 개서라고 그러죠. 주식 이렇게 또 양도소득세 부과되니까 말이죠. 그죠? 우리 개미들 말고. 자, 그래서 거기에 검정펜 밑줄 하겠습니다. 등기 접수일. 우리는 이제 부동산이 중요한 거니까 등기 접수일.
리 가로를 보니까 대금 청산일이 불분명한 경우 또는 사실상 대금 청산일보다 등기 접수일이 빠른 경우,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빠른 거. 과세권자는 급하다. 급하다. 빨리 걷는 걸 중요하죠. 빨리. 빨리 걷고 싶죠. 그쵸? 이 친구 파산하면 어떻게 할까요? 빨리 걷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 접수일이다. 그래서 매매는 원칙상 사실상 대금 청산, 예외적으로 등기 접수일이다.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 특수한 경우 보니까 장기 할부 조건의 경우 보니까 등기 접수일, 인도일, 사용수익일 중에서 뭐다? 등기 접수일, 인도일, 사용수익일이 아니라 그 중에서 뭐예요? 빠른 날이다. 빠른 날이다. 검정펜. 중, 뭐 사용수익일 이렇게 되면 틀려요. 중 등기 접수일 하면 틀립니다. 빠른 날. 과세권자는 뭐다? 급하다. 빠른 날 검정펜 하시고요. 다음에 자가건설 건축물은 뭐예요? 사용검사 필증 교부일이죠. 자, 검정펜을 밑줄 짜가시고요. 그 다음에 상속 또는 증여 보겠습니다. 상속은 당연히 상속 개시된 날이죠. 상속 개시일이 되겠죠. 상속 개시일. 그 다음 증여는 증여 받은 날. 그래서 증여 받은 날에다가 검정펜으로 밑줄 하시겠습니다. 취득세에서는 뭐였죠? 취득세는 증여 계약일이죠. 상속은 똑같죠. 상속 개시된 날이나 상속 개시일이나 같은 말이니까. 그런데 증여가 다르네요. 취득세는 뭐야? 증여 계약일. 양도소득세는 증여 받은 날. 실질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거기 검정펜 밑줄 하겠습니다. 증여 받은 날, 증여 계약일. 구별하셔야 돼요. 다음에 괄호에 보니까 예외적으로 등기 접수일이 있다. 등기 접수일이 빠르면 그걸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배우자에게 증여받은 재산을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는 당초 증여자의 취득일을 취득의 시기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건 이제 뒤에 또 나오니까요. 그렇죠? 배우자 직계존비속 이월과세에서 나오는 거니까 한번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리고 요거 다시 한번 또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 미완성, 미확정 자산은 당연히 뭐예요? 완성 확정된 날이 되겠죠? 자, 완성 또는 확정된 날에다 검정표로 밑줄 자. 다음에 환지의 경우는 그러니까 면적 증감이 없을 때 환지 받기 전에 토지 취득, 자, 환지 전 토지 취득일. 다만 증가 또는 감소된 경우는 환지 처분의 공고가 있는 날의 다음 날, 환지 처분 공고가 있는 날의 다음 날이다 검정표. 즉 환지 처분 공고일 다음 날, 환지 처분 공고일 다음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면적 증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환지의 경우는 양도 또는 취득 시기가 이렇게 다르다는 것 구별하셔야 되겠고요. 부동산에 관한 권리 보니까 최초 당첨자의 경우에는 부동산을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가 확정된 날, 타인으로부터 그 권리를 인수받은 때에는 대금 청산일 이렇게 또 구별이 되어 있죠. 구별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경락, 경매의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경매 대금, 경락대금 완납한 날이 되겠죠. 그죠? 경매대금 완납한 날 검정펜. 그 다음에 법원의 무효 판결로 환원된 자산은 뭐예요? 당초 취득일, 당초 취득일 검정펜.
시효 취득은 점유 개시일 검정펜, 수용은 빠른 날, 빠른 날이다 검정펜. 기타 이제 나머지 내용들을 한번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이혼 위자료는 뭐예요? 대물변제 하는 경우 이것도 양도로 본다고 그랬죠? 위헌 위자료, 그죠? 이혼 분할 청구권 행사했다는 것은 양도가 아니지만은 위자료는 뭐예요? 아, 그렇죠. 양도입니다. 그러면 언제 양도 또는 취득 시기에 보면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 등기 접수일. 그 다음 밑에 보니까 시기의 의제죠. 정확히 표현하면 그 시기 앞에다 취득자를 넣어주실 거예요. 취득 시기의 의제입니다. 즉 가로로 의제, 의제 취득 시기, 의제 취득 시기예요. 자, 보니까 취득한 지 오래된 자산은 양도 차익의 계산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지금 뭐겠어요? 예컨대 한 30년 전에 응? 대치동에 그 논밭 그랬나요? 30년 전 아닌가? 한 50년 전? 그렇게 했어요. 논을 샀어. <laughs> 근데 그때 이렇게 응? 밭, 논 한 떼기를 갖다가 예컨대 그냥 1,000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럼 지금 1,000만 원이 <laughs> 아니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뭐예요? 만약에 그거 양도했다. 지금 얼마에 양도하겠어요? 그죠? 한 10억 이렇게 되겠죠? 예컨대. 그러면은 10억에서 양도 차익이 얼마예요? 10억에서 1,000만 원. 9억 9천만 원인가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다 뱉어내라는 것입니까? 너 죽어라 이거죠. 너무 이건 불합리하죠. 그죠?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그러니까 즉 인플레에 따른 그런 걸 상쇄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게 공평하죠. 과세는 공평의 원칙이잖아요. 그죠? 공평해야죠. 자, 그래서 1그룹, 우리가 이제 그룹으로 나눠요. 과세 대상을. 우리 부동산 같은 경우 1그룹에 들죠. 자, 요거는 1984년 12월 30일 이전에 취득한 것은, 자, 검정펜 밑줄 1985년 1월 1일 검정펜에 취득한 것으로 봐서 그런 인플레에 따른 불이익을 갖다가 없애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그룹은 이제 부동산은 또 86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부동산이 활성화된, 주식은 이렇게 이 그룹에서 좀 뒤에 활성화됐죠. 주식은. 그래서 좀 뒤로 빠집니다. 86년 1월 1일. 그래서 1그룹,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86년 1월 1일 하면 틀리겠죠. 요거 숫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인플레에 따른 불리한 점을, 그죠? 상쇄해 주기 위한 것이 바로 요 취득 시기의 의제가 있고요. 또 하나가 우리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그런 개념이죠. 실은 3년 이상 보유했다. 그러면 3년 동안 물가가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일반적으로 물가가 떨어지는 건 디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거의 드물죠. 거의 인플레이션이 발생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런 인플레의 불리한 점을 상쇄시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 대금에서 제외되는 것은 양수자가 부담하기로 한 양도소득세 부과세액은 대금에서 제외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우리 대금 청산을 했잖아요. 그 대금에는 요건 빠진다. 그 다음 취득 시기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는 당연히 먼저 취득한 자산을 먼저 양도한 것으로 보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기타의 중요한 내용, 양도의 정의, 양도 또는 취득의 시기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과세 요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납세 의무자 485페이지 맨 위입니다. 형광펜으로 밑줄 쫙. 자, 과세 대상 자산을 양도로 발생한 소득이 있는 자로서 법인 이외의 자죠. 법인 이외의 자다. 개인이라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법인은 당연히 법인세가 부과되죠. 개인은 양도소득세가. 자, 개인 보니까 개인은 다시 거주자하고 비거주자 나눴죠. 이미 했습니다. 자, 거주자, 비거주자 파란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자, 거주자는 누구냐? 국내 주소 또는 1년 이상 거소를 둔 자다. 다만 단 국외 소재의 자산의 양도소득의 경우는 1년이 아니라 뭐예요? 5년 이상 주소 또는 거소를 둔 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497페이지 보시면은 거기에 또 우리가 정리를 할 것입니다. 거기 나와 있죠? 요거. 그래서 국외 자산 양도 보니까 5년 이상 주소 또는 거소를 둔 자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5년 숫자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요. 자, 납세 의무 범위 보니까요. 거주자는 다시 485페이지에 국내의 모든 소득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무제한 납세 의무자다. 이렇게 합니다. 어디다 낸다? 주소지 관할 세무서다. 그 다음 비거주자는 납세 의무 범위가 국내 소득만 내는 거죠. 그래서 관할 세무서에 내는데 원칙은 국내 사업장의 소지 예외지역으로, 그죠? 국내 원천 소득이 발생하는 장소도 될 수 있다는 것. 다음 과세 대상입니다. 과세 대상 역시 형광펜으로 밑줄 쫙. 자, 과세 대상의 출제자들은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여부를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밑에 1그룹 1의 구체적인 예가 나와 있죠. 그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과연 수험생들이 구별할 수 있는가. 그래서 과세 대상 여부를 구별하는 것, 그게 출제자 의도가 되겠습니다. 자, 보니까 아래표의 항목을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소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도 부과됐죠. 그래서 등기 유무나 허가 여부는 불문한다. 즉 사실주의 과세를 따르는 거예요. 그러나 예외적으로 부동산 임차권의 경우에는 등기라는 그런 형식이 필요하죠. 즉 부동산 임차권은 하나의 채권이기 때문에 등기하지 않아도 채권, 임차권이 발생됩니다. 그러나 제3자의 대항을 갖기 위해서는 뭐예요? 등기를 해야 되죠. 등기를 원칙적으로. 자, 그래서 그 등기한 부동산의 임차권을 양도했을 경우만 양도세가 부과되고, 미등기 경우, 우리 일반적으로 다 미등기잖아요. 그죠? 그거를 양도하는 경우는 뭐예요? 그렇죠. 양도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과세 대상이 아닙니까? 왜 그러겠어요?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렇죠? 자, 그럼 곰곰이 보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불어 사는 그런 어떤 지혜가 녹아 있는 거죠. 더불어 사는. 그래서 사회적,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지예를 쓰죠. 예컨대 우리 부동산학 개론 같은 경우는 임대주택 정책이 굉장히 중요했고 시험에도 많이 나왔죠. 또 많이 이번에도 나올 것입니다, 분명히. 그래서 거기는 이제 임대주택 정책. 민법 및 민사특별법의 민법의 임대차에서는 강행규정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민사특별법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그리고 여기 지금 세법에서는 뭐예요? 등기 안 된 거 우리 과세 안 하겠다. 양도하더라도, 임차권 양도하더라도. 그래서 그런데 포커스 맞춰져 있다. 맥이 사실 다 있는 거죠. 자, 보니까 과세 대상은 1그룹, 2그룹으로 쪼개집니다. 자, 1그룹, 2그룹 파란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자, 검정 펜으로 1그룹은 부동산, 부동산에 관한 권리, 기타 자산. 2그룹은 일반 주식 또는 출자 지분. 검정 펜으로 밑줄 하시겠습니다. 우리는 1그룹이 중요하죠. 자, 1그룹 보니까 부동산은 당연히 토지 건물일 것이고, 부동산에 관한 권리가 뭐냐? 지상권과 전세권이다. 그런데 지상권과 전세권은 등기 여부를 불문하네요. 우리 민법에서는 지상권, 전세권은 뭐였죠? 부동산에 관한 물권이니까 186조에서 등기해야지만이 법률행위의 경우에 발생되잖아요. 그런데 우린 그건 모르겠다. 그건 민법 얘기고 우리 과세권자는 욕심이 많아. 우리는 사실주의로 따지는 거야. 그래서 등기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근데 왜 지상권, 전세권, 우리 용익물권이죠. 그거는 있는데 뭐가 빠져 있어요? 지역권은 아니네요. 지역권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지역권은 뭐예요? 지역권은 그 부동산의 토지에 소유권이 넘어가면 지역권도 함께 넘어가는 거죠. 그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민법에서 수반성. 그러면 그 소유권 넘길 때 받고, 응? 소유권 그거에 대해서 내시오. 부동산에 대해서 부과한 거죠. 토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예요? 또 지역권도 내시오. 그럼 뭐예요? 조세저항. 배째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응? 과세권자가 가장 무서운 것은 배째라. 이게 무섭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야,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그랬구나. 그래서 한번 뜯어 먹었잖아요. 이렇게 넘어갔을 때 소유권이. 근데 거기다 지역권까지 내라면은 정말 너무 웁니다. <laughs> 그래서 빨간 돼지로 청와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 안 걷어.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지역권을 바라보는데 민법에서는 뭐예요? 수반성. 수반성. 한권 1차 가지고 계시죠? 340페이지 적어져 있을 거예요. 누군가가 적어놨을 거예요.
자, 여기 세법에서는 우리는 과세 대상 아니다. 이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그런데 이제 부동산 임차권은 등기된 것만, 그러니까 예외적인 거죠. 그렇죠? 예외적으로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에 대해서 이렇게 과세 대상이죠. 미등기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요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 구체적인 예로 나오죠. 그게 이제 밑에 돼 있죠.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의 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파란펜을 밑줄 그으시고요. 아파트 당첨권, 우리가 분양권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뭐 이렇게 분양권들 다 뭐예요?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죠. 그 다음 두 번째, 계약금만 지급한 상태에서 양도하는 권리도 있죠. 그것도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다음에 토지 상환 채권, 그렇죠? 토지로 상환 바꿔주는 채권, 요거 양도한다. 결국 이제 나중에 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래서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할 게 토지 상환에다 검정펜. 상환입니까? 보상입니까? 상환. 상환입니까? 개발입니까? 상환. 상환에 주의하시라고요. 다음에 네 번째, 주택 상환 채권. 자, 요것들은 다 뭐예요? 현물 상환 채권이죠. 현물로 상환을 해주는 채권이다. 그래서 현물 상환 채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현물이 아니라 금전으로 이렇게 상환하는 경우도 있죠. 그거는 이제 금전 상환 채권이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도시개발 채권, 도시개발 채권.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집 살 때 이렇게 집 사고 팔 때 내는 뭐죠? 국민주택 채권. 국민주택 채권 집 살 때 내는 거 있죠? 요거. 그래서 그것들은 양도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왜? 현물 채권이 아니니까. 현물 채권이 아니니까. 현물 상환 채권이 아니죠. 상환 다 토지 주택 상환이죠. 현물 상환이죠. 토지하고 주택이 현물이니까 금전 상환 채권은 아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청약 예금 통장. 어차피 나중에 주택이 될 거니까. 그 다음에 입주권. 어차피 나중에 예, 그죠? 건물이 될 거니까. 그 다음에 공유수면 매립 허가권. 어차피 나중에 토지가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어차피 나중에 추후에 토지하고 건물이 될 수 있는 경우는 다 뭐다? 토지 건물로 봐서, 그죠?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갖다 뭐라고 부른다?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라 부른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이제 기타 자산입니다. 기타 자산을 보니까 특정 주식이 나와 있네요. 우리가 주식하면은 일반, 저 주식 몰라요. <laughs> 주식 저보다도 정말 고수분들이 많겠죠. 여기 좀 올려주세요. 혹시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난 주식 한 가닥 한다 이런 분들 좀 저도 배울게요.
꼭 가르치기만 하면 배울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 그 종류 구별해가지고 좀 어떻게 하면은 좀 벌 수 있는가. 제 주변에서 주식해가지고 돈 벌었다는 사람 별로 못 봤습니다. 별로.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주식은 저도 잘 모르는데 전문가들 말에 의하면은 일반 주식하고 특정 주식으로 구별한다고 그랬어요. 적어왔어요. 적어왔어요. 일반 주식, 특정 주식. 그래서 일반 주식은 상장 주식하고 비상장 주식이 있대요. 그건 좀 알겠어. 그러면 상장, 비상장은 우리가 알잖아요. 그죠? 뭐 코스피에 등록했냐 안 했냐, 이거 코스닥에 등록했느냐, 등록 올라갔다. 그게 상장이죠. 시장에 올렸다. 이거 장. 주식시장에. 그러면 상장 주식이 되겠죠. 아직 안 올렸어. 개인, 이제 기업, 가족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죠. 개인이 이제 비상장 주식이 되겠죠. 특정 주식은 그럼 뭔가요? 특정 주식은 보니까 그게 뭐냐면 부동산 과다 소유 법인이 소유한 그런 주식, 부동산 과다 소유 법인의 주식을 특별하게 특정 주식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저도 몰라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 상장 주식은 개미들은 안 내잖아요. 저도 그거는 좀 안 것 같아요. 근데 상장 주식은 대주주만 과세를 하죠. 그에 반해서 비상장 주식은 모든 주주가 과세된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이제 특정 주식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특정 주식이 있구나. 다시 특정 주식은 A, B로 또 쪼개진대요. 저도 몰라요. 네, 쪼개진대요. 여하튼 특정 주식도 1그룹에 들어서 뭐다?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영업권, 그 다음에 밑에 볼까요? 2그룹에 일반 주식이 이제 2그룹이 돼요. 그래서 주권 상장 법인의 주식, 그러니까 상장 주식을 말하겠죠. 또는 출자 지분. 그래서 대주주가 양도하는 거, 소액주주, 우리 개미들이 양도하는 건 아니죠. 그 다음에 증권시장에서 거래에 의하지 아니하고 양도하는 거, 이건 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이외의 주식, 이제 이게 다 뭐예요? 비상장 주식이 되겠죠. 그래서 개미들도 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타 자산의 위에 보면은 영업권이라는 게 있죠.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에다 검정펜. 따로만 아니다는 거예요. 함께 양도 뭐예요? 있죠. 양도소득세가 부과된다는 것입니다. 그 영업권에 대해서. 따로면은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영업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영업권은 뭐예요? 기타 소득으로 보는 거죠. 기타 소득. 양도소득이 아니라, 세금 안 걷겠다는 게 아니라, 그건 기타 소득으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업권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 영업권을 양도한다, 이게 이제 음식 장사가 잘 돼요. 그리고 넘기는 경우가 있죠. 한꺼번에. 한꺼번에. 자, 그런 경우에 그 사업권까지, 영업권까지 함께 넘기죠. 그래서 권리금을까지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권리금 형식으로 현실에서 표현이 되죠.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부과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쪼개지는 거예요. 함께 양도했을 때 우리가 그 영업권이 과세 대상이지 따로따로 단순한 영업권 양도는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아니라는 거, 그거 체킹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특정 시설물 이용권 있죠? 뭐 회원권, 뭐 주주회원권 이런 것들 또 역시 기타 자산으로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밑에 화살표 보실까요? 화살표. 양도소득세는 부동산과 일반 주식을 별개로 구분한다. 그렇죠. 쪼갰잖아요. 구분했죠? 그래서 1그룹, 2그룹 이렇게 쪼개는 것도 중요하고요. 다음에 우리가 보니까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는 아니네요. 부동산부터 일반 주식까지 있지 거기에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는 없다는 거예요. 없죠? 요게 이제 우리 앞에 재산세 과세 대상 있죠. 457페이지. 거기서 한번 정리를 했었죠. 457페이지 재산세 과세 대상에는 선박, 항공기가 들어가 있죠. 선박, 항공기. 그렇군. 그리고 취득세 과세 대상 426페이지 보겠습니다. 426페이지. 거기는 뭐 선박, 항공기뿐만 아니라 뭐 차량, 기계장비, 임목, 광업권, 어업권, 회유권, 취득세 과세 대상이 굉장히 넓다는 거 알 수 있네요. 아, 취득세 60 많아. 자, 이렇게 해서 과세 대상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과세 대상은 거의 뭐 잘 빠지지 않고 나오죠. 그렇죠? 물론 납세 의무자도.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 양도소득세 과세 요건에서 납세 의무자, 과세 대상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